경찰이 조금 뒤 오전 9시부터 을호 비상을 발령해 헌재 주변 보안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경찰력의 50%를 동원할 수 있는데요. 사회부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권준수 기자.
네, 권윤수입니다.
네, 자, 지금 헌재 주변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헌재 앞은 200여 대에 달하는 경찰 차벽으로 막혀서 그야말로 진공 상태인데요. 일반인 통행은 물론 일반 차량 출입도 불가능합니다. 잠시 뒤 1시간 뒤인 9시부터는 경찰이 비상근무 체제인 을호 비상에 돌입하는데요. 모든 경찰력의 절반을 동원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경찰 기동대 50여 개 부대 3천여 명이 배치된 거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경찰은 어제 저녁부터 헌재 정문 앞 집회 참가자와 1인 시위자를 통제구역 바깥으로 나가도록 하는 등 주변 진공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통제구역 범위를 헌재 반경 100m에서 150m로 넓혔는데 선고 하루 전인 오늘은 통제선을 더 확대할 방침입니다. 선고 당일인 내일은 가능한 모든 경찰력을 동원할 수 있는 가포 비상을 발령하고 14,000여 명까지 배치 경력을 늘릴 방침입니다.
네, 어젯밤에도 탄핵 찬성과 반대 측 집회가 이어졌죠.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시민들은 어젯밤 9시쯤까지 안국역 1번 출구 일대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헌법재판소가 내일 재판관 8명의 만장일치 의견으로 윤 대통령을 파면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반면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측은 안국역 5번 출구에서 밤샘 농성을 벌였습니다. 헌재를 향해 탄핵 심판을 기각 또는 각하하고 윤 대통령을 즉각 직무 복귀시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탄핵 찬반 집회로 인해 율곡 터널부터 안국 사거리까지 양방향 도로 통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울 지하철 3호선 안국역 일부 출구도 폐쇄됐는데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정될 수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선고 당일에는 첫 차부터 안국역을 폐쇄하고 무정차 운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